삼십칠 번. 자, 계속 삼십칠 번 순서배열을 계속 갑시다. 자, 삼십칠 번 순서배열. 이건 또 뭔 헛소리를 하고 있는가 한번 봐봅시다.
기타가 크고 선명한 소리를 내는 원리래요.
자, 당신이 여기는 이제 뭐, 기, 뭐 기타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자, 당신이 pluck가 뭐야? 이렇게 이렇게 딱 이게 튕기는 거야.
뜯는 거요.
예를 들어 기타 줄을 뭐 튕기면, 예, 그 말이겠지.
네. 네.
자, 기타 줄을 튕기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움직여요.
움직여요.
소리가 나요. 기타줄이 움직여요.
땅 빠르게 움직여요.
흔들려요. 소리가 나와요.
자, 그러면 뭐야? 기타 줄이 움직여 앞뒤로 수백 번 매초.
네.
그러지? 이게 기타 줄을 뜯으면, 튕기면 줄은 초당 수백 번 앞뒤로 어쩐다 움직인다. 지금 당연한 이야기지.
네.
기타 줄만 아니라 뭐 바이올린 줄 같은 것도 뭐 당연히 그러겠지.
바이올린 치면 팔 아프대요.
자, naturally 당연히 this movement, 이 움직임은 so fast, 너무 빨라서 당신은 볼 수가 없어. 당신은 단지 보는 게 뭐야? Blur. 예? 자, 그 단어가 뭐야?
네?
Blur.
블러.
Blur가 뭐야? 원래 blur가 뭐야?
블러.
얼룩, 더러운 뭐 그 말이야. 원래.
네.
근데 이게 뭐야? Blur란 단어가 흐릿한, 또렷하지 않는, 희미하게 하다 뭐 이런 뜻이야.
흐릿한. 잘 보이지 않는. 네.
그러니까 단지 당신은 좀 흐릿한 outline, 외형만, 움직이는 줄에 흐릿한 외형만 어쩐다 보일 뿐이다 그 말이야.
네.
예? 이 기타 줄이 떨릴 때 마치 어쩐다 예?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어쩐다 거의 보이진 않아요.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거기에 대한 흐릿한 그 선만 보인다 그 말이겠지.
네.
자, string is vibrating. 줄이 진동하며 in this, 이런 식으로 줄이 진동하며 on their own, 혼자서 make hardly any noise. 그럼 거의 소리를 내지 않아.
네.
왜냐하면 줄은 are very thin, 매우 가늘고 and don't push, 밀어내지 못해. 이? 많은 공기를. 이?
네.
공기를 많이 어쩐다? 밀어내지 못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줄이 혼자서 이렇게 진동해도 소리가 나지 않는 이유는 줄이 너무 가늘어서 공기를 많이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어째 소리가 나지 않는다 그 말이야.
네. 그럼 두꺼운 줄은요, 소리가 나요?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나 if you attach, 만약 당신이 attach, 연결해 줄을 to a big hollow box, 뭔 말이야? 속이 텅 빈. 예? 그러지? hollow, 속이 텅 빈 상자에
네.
like a guitar body, 기타 몸통처럼 이 크고 속이 빈 상자에 줄을 연결하면 그러면 vibration, 진동이 amplify, 증폭된다 이 말이지.
네. 네.
그래가지고 그 the note, 이때 note가 뭐예요? 음.
네.
음이 선명하고 크게 들린다 그 말이야. 예?
네.
그 진동이 증폭돼 가지고 음이 크고 선명하게 어째 들린다 그 말이야.
네.
그건 알고 있지?
예.
예, 줄만으로는 소리가 작지만 큰 몸체가 있으면 진동을 어쩐다? 증폭시켜 가지고 큰 소리를 어째 만들어줄 수, 만들어낼 수 있다 이 말이야. The vibration of the string.
네.
자, 그 줄의 진동은 is passed on, 전달된다.
예.
어디에? 나무판에. 예. 기타 몸체의 나무판에.
예.
그리고 그것들은 vibrate back and forth, 앞뒤로 진동을 해.
네.
At the same rate, 동일한 속도로, 줄과 동일한 속도로 앞뒤로 진동을 한다.
예.
이게 줄이 움직이면 그 힘이 기타의 몸통에 전달이 돼서 그대로 어쩐다? 진동이 된다 그 말이겠지.
네.
The vibration of the wood. 자, 나무의 진동은 create, 만들어낸다. 강력한 wave, 파동을 in the air pressure, 공기 압력 속에서.
네.
그래가지고 travel away, 퍼져나가. 이 기타로부터 퍼져나간다. 나무의 진동은 공기의 압력에 더 강한 파동을 만들어내 가지고 이 파동이 기타에서 멀리 퍼져나간다. 이? 그러니까 진동이 공기를 밀어내면서 어째 소리가 퍼져나간다 이 말이지. 음.
네.
그러니까 큰 북처럼 울림이 커지면 멀리까지 어쩐다? 진동이 이어져 가지고 소리로 전달이 된다. 지금 그 말이겠지.
네.
자, when the waves, 그 파동이 reach your eardrum, 고막에 도달했을 때, 고막에 도달했을 때 그것들은 flex, 움직인다.
예? In and out, 안팎으로. 예? The same number of times a second. 초당 같은 횟수로 원래의 줄처럼. 그러니까 이 파동이 귀에 도달하면 고막은 원래 기타 줄이 진동했던 것과 같은 속도로 안팎으로 어쩐다. 고막에서 어째 귀 안쪽에서 떨리는 느낌이 어쩐다. 계속 느껴진다. 지금 그 말이겠지.
네.
네.
그러니까 귀에 소리가 닿으면 고막이 줄과 똑같은 속도로 흔들려서 우리가 그 소리를 어째 느끼게 된다. 그래서 소리를 어째 인식을 한다. 지금 그 말이겠지.
네.
그러니까 기타 줄은 초당 수백 번 진동하지만 너무 빨라서 어째 눈으로는 흐릿하게만 보여. 줄만으로는 소리를 어째 크게 낼 수가 없어.
네.
예? 그리고 뭐 기타 몸통과 같은 어떤 공명, 뭔 말이야? 안에가 비어있는 상자가 있으면 진동이 어째 amplify, 증폭된다 그랬잖아.
네.
그래가지고 줄의 진동이 나무판하고 연결이 되어가지고 그 나무가 공기를 어째 밀어내.
예.
그래가지고 강력한 소리의 웨이브를 만들어.
네.
그리고 이 소리의 웨이브가 귀에 도달하면 이 고막에, 고막이 이 소리가 나는 줄과 같은 속도로 진동해서 소리가 어쩐다? 들리게 된다. 지금 그 말이겠지.
네.
네.
지금 그 말이 그 말. 자, 여기 내용을 한번 또 한번 봐봅시다.
내용을 봐요?
아니, 문장별 어법 한번 보자. 일단 첫 문장에는 시간부사절이 나왔죠. 시간부사절.
네.
그 다음에 뭐 moves back and forth가 왕복 운동하다 또는 앞뒤로 움직이다.
예.
여기서는 뭐 특별히 뭐 낼 건 없고. 자, 이 번에 이 번에 this movement is so fast that you can't see it.
삼 번에 현재 분사구 so that.
이때 it이 뭐야? This movement지.
어떤 거에 아, 예.
네.
이 번에 this movement를 나타내고 그리고 또 거기
So that 구문이 있어요.
So that.
blurred outline, 오케이. blur outline에서 이건 하나는 피피고 또 moving strings 이거는 아이엔지고 이거 하나는 PP 하나는 ing.
네.
이거 형태 하나 알아두시고
네. 한 번이었어.
so that 구문이죠. 이 영작도 또 가능할 수 있고 삼 번 문장에서는
네.
현재 분사구가 있어요.
Make switching.
주어랑 동사가 너무 멀어요.
Hardly.
Hardly가 있어요.
Hardly any noise. 예? 거의 소리를 내지 못한다라는 부정적인 표현이 나와 있고, 사 번 문장은
내지 않는다. But,
If절이 있어요.
but,
조건절이 나와 있고, but 오케이. 또 거기는 다 수동이지. Is amplified 또는 is heard.
네,
예?
네.
다 수동의 표현으로 나왔다는 거.
네.
오 번 문장에는요, 수동태가 있고요.
수동태, 컴마 which 계속적.
그래서 계속적 용법으로 주격관계 대명사가 있어서 수일치에 주의해야 해요.
The same as가 있어요.
네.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 육 번은
육 번에는요, 또 컴마 which에서 주격관계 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있어요.
계속적 용법이 나와 있고,
그래서 수일치를 주의해야 되고요. 칠 번에는요, when 해가지고 또 시간의 부사절이 나와 있어요.
The same as. 음.
별로. 여기는 그냥 어떤 주제나 제목으로 보면 뭘까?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진동. 기타가 어떻게 조용한 움직임을 소리로 어쩐다 증폭시키는가, 뭐 이런 의미, 이 뭐 과학적 메커니즘이 어쩐다 포함이 되어 있지 여기서.
네. 네.
삼 번하고 사 번 문장은 삽입 문장으로도 가능한 형태가 나오고,
네.
오케이, 그 정도만. 칠 번 문장의 they는 뭐야?
칠 번 문장의 they는요, 그 파동이에요.
파도.
파동 the waves가 되겠고, 어 그러겠죠. 오케이.